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오랜만에 일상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오늘 제 유튜버 친구 소라가 저 사는 지역에 놀러 온다고 해가지고 외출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가기 전에 이제 택배도 보내고 이래야 돼서 오늘 외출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렌즈는 오렌지 시크리스 코랄 그레이. 제가 지난 주말에 오랜만에 좀 놀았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항상 주말에 바빠가지고 친구도 잘 못 만나고 그랬는데 좀 시간이 나서 오랜만에 대학 동기들도 만나고 그랬어요. 근데 진짜 하루를 노니까 <laughs> 진짜 이틀을 죽네요. 너무 피곤해. 확실히 좀 몸이 피곤하다 싶으면 피부가 뒤집어지는 느낌? 여기에 오돌토돌하게 또 뭐가 올라와요. 오늘은 헤이네이처 앰플 말고 아이뽀 엑스퍼트 수딩 앰플 써줄 거예요. 제가 그때그때 꽂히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요새 또 이 아이뽀에 꽂혀가지고 진짜 어제부터 잠을 너무 많이 잤더니 얼굴이 무거워요. 그리고 크림은 요거 셀루닉 래디언스 퍼밍 크림. 요게 되게 쫀쫀한 마무리감이어서 매배 겸용으로 쓰고 있어요. 저는 이게 생긴 것도 메이크업 베이스처럼 생겨서 메이크업 베이스인 줄 알았는데 메이크업 베이스가 아니라 크림이에요. 이게 미백이랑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 근데 막 엄청나게 무거운 느낌이 아니고 적당히 쫀쫀한 느낌? 목에도 이렇게 발라주고 그리고 요즘에 하는 게 있어요. 아침마다 제가 좀 이렇게 도자기 마사저도 쓰고 그런데 신기한 걸 발견해가지고 요 셀루닉 이 퍼밍 크림이랑 같이 쓰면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진동이 와요. 이렇게 뚜껑을 열고 이렇게 딱 잡기만 하면 진동이 와요. 진동 소리 들리시나요?
네, 이게 되게 알았어, 멈춰봐. 이게 on, off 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잡기만 하면 돼요. 뚜껑 열고. 보면은 이게 손가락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마사지하기 좋더라고요. 요즘에 이런 홈 케어 제품에 빠져가지고 요것도 잘 쓰고 있어요. 크림 바르고 이렇게 해줘도 좋고 그냥 마스크 시트 붙여놓고 이걸로 위에다가 이렇게 해줘도 좋아요. 그리고 이게 이렇게 손가락처럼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런데 마사지 해주기에도 되게 좋아요. 뭔가 이거 사용하면 앞서 바른 기초 제품이 더 쏙쏙 흡수되는 느낌? 흡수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괜히 그런 느낌적인 느낌? 그리고 여기 림프절 마사지 잘 해줘야 얼굴 붓기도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 부분이 백금으로 도색된 제품이래요. 얼굴 붓기야 빠져라. 아, 여기도 뭐 이렇게 뭐가 이렇게 아니 요새 왜 이렇게 트러블이 나면 이쪽 얼굴에만 나고 이쪽엔 안 나요. 선크림은 요거 크레이브 뷰티 비트 더 선. 이 크레이브 뷰티는 유튜버 리아유님이 런칭한 브랜드래요. <laughs> 이게 성분이 엄청 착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이 두 번째 사용이에요. 첫 번째 사용감도 마음에 들었는데 더 써봐야 알겠죠? 일단 너무 무겁지 않고 그렇다고 너무 보송하지도 않고 그냥 적당한 마무리감인 것 같아요. 8월 달에 소라랑 또 제주도 가기로 했거든요. 한 9월 말쯤에 또 놀러 가고 싶어요. <laughs> 놀러 갈 건 아닌데 어디가 좋을지 모르겠어요. 해외여행을 좀 가고 싶은데 제가 베트남밖에 가본 데가 없어가지고 어디가 좋은지도 모르겠고 여러분은 여행 갔던 곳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았나요? 오늘은 그냥 가볍게 닥터자르트 요거 실버 비비 있잖아요. 요거 발라줄게요. 요 비비크림은 그냥 편하게 막 바르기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비비를 진짜 대학교 이후로는 써본 적이 없거든요. 대학교 때도 쿠션이랑 파데를 좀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비비보단. 저 고등학교 때는 비비를 많이 썼었고 그때 썼던 비비가 더 페이스샵 보라색 비비. <laughs> 저 학생 때는 화장품 브랜드도 지금처럼 이렇게 많지 않았고 제품들도 이렇게 많지 않았고 이렇게 제품력이 발전하지도 않았었어요.
눈썹은 슈에무라 하드포뮬라. 오늘은 막 쉐딩 이런 거는 안 할 거예요. 귀찮으니까. 겟레디윗미도 아니고 그냥 브이로그니까. 근데 오늘은 하이라이터도 좀 해줄게요. 이거 식스틴 브랜드 모찌 팩트. 예쁘거든요. 여기에만 이 정도로? 되게 피치빔 뿜뿜하는 그런 하이라이터예요. 저 립만 바르면 메이크업이 끝이에요. <laughs> 저의 리얼 데일리 메이크업. 평소에는 피부 메이크업도 좀 잘 안 하거든요. 그거 뭐였지? 지아니 오스틱. 지아니 오스틱 7호. 이게 되게 가격도 저렴하고 제품력도 괜찮아서 전색상 영상을 찍어보려고 했는데 이 브랜드가 망한 건지 뭔지 <laughs> 홈페이지에 품절된 몇몇 컬러가 계속 안 들어오는 거예요. 포기했습니다. 망했나 봐요. 이게 하나에 7,000원이거든요. 근데 진짜 발림감도 좋고 발색력도 좋고 컬러도 다 예쁜데 망했는지 안 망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디 물어볼 데가 없으니까 오프라인 제품도 아니고. <laughs> 머리는 말려주기만 할 거예요. 고데기는 이따 봐서 결정하고. 저는 이제 우체국에 갔다가 카페에 가서 좀 정리를 할 게 있어서 정리도 좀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해요. 무엇인지 그냥 만만하게. 여러분, 날이 너무 더워요. 얼굴에 땀이 엄청나. <laughs> 너무 덥다. 입추 지난 지가 언젠데. 아, 더워. 여러분, 저 바본가 봐요. 택배 보내려고 우체국 갔는데 택배를 집에 놓고 왔어. <laughs> 어이없어. 택배 내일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저 바보 아니야. 나 땀 뻘뻘 흘리면서 왔는데. 카페에 가서 커피 마시면서 진짜 할 일을 좀 하려고요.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지금 소라랑 밥 먹으러 왔어요. 등갈비랑 곤드레밥. 이게 기본이래요. <laughs> 왜 잘. 아, 오늘 햇빛에 또 걸었다고 이렇게 빨개졌어.
뭐가 여기 또 빨갛다 너? 또 긁었어? 알지 뭐.
어때?
맛있어. 달짝지근한 게. 손으로 먹어야겠는데?
아, 맛있어. 소라랑 밥 먹고 카페 왔어요. 앙버터 먹으러 왔는데 앙버터가 없어요. 품절. 아, 아쉬운 대로 머랭쿠키.
내 사랑 버터.
내가 먹어본 머랭쿠키 중에 제일 맛있는 건 릴리 거야.
맞아. 맛있었어. 나도 그거 한 두 개나 세 개나 찍었어.
짠이 더 심하네.
아, 단짠에서?
그건 단이 심했잖아.
난 둘 다 좋아. 당이 심하든 짠이 심하든. 짠. 여기는 이름이 뭐예요?
하이파운드.
하이파운드? 하이파운드.
되게 인스타 감성의 카페예요.
진짜. 바나나 먹어볼까요?
그치?
나 먹어봐.
세상 너무 놀랐네, 나.
나도 봐.
<laughs> 약간 그 배, <laughs> 뭔지 알지?
되게 나 배껍데기.
자세가 너무 막 이러고 있었어. 사진을 찍겠다는 의지.
좀 더 멀리 가. 이거 얼마나 멀리 가야 돼?
맛있겠다. 방금 밥 먹고 와갖고.
뭐야?
<laughs> 소라랑 VR 카페 왔어요.
너무 신기하다. 저희는 VR 카페 처음이라서 너무 신기해요.
뭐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나 올라가는 건가 지금?
어, 그런가 봐. 오!
어떡해?
<laughs>
야, 나 못해.
아, 저기를 걷는 거구나, 저렇게?
어떻게 가? 한국말 사람이 있어요?
아니, 많아요. 천천히 오시면 됩니다. 천천히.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네, 떨어져요.
<laughs> 너무 당연하게 얘기하시. <laughs>
저 2km 계시면은 맥주 하나 드릴게요.
아, 내가 약간 내가 한 거 같은데 게임을. <laughs> 재밌다. 저 술록 같은 건 뭐야?
팔 놓으셔야죠. 팔. 팔. 팔.
야, 왜 이렇게 무서워? 팔 왜, 팔 왜, 팔 왜, 팔 왜, 팔 왜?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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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아니, 얘는 좀 밝게 나와.
왜?
근데 나 얼굴 왜 이렇게 빨개?
여기는 이거.
이미 술 자셨어. VR을 한 건데 얼굴 엄청 빨개.
258이었을 거야.
모자란 것보단 넉넉한 게 나아. 저는 소라랑 같이 집에 왔어요. 그래서 날이 더워서 이렇게 거실에서 자고 있습니다. 방에는 에어컨이 없어가지고 되게 덥거든요. 나도 그냥 띄엄띄엄 봐서 잘 몰라. 조승우가 나오니까.
아, 조승우랑 얘 나오는 게 라이프구나.
믿고 보는 조승우 아닙니까? 조성우랜다. <laughs> 나 근데 진짜 아까 VR 했던 이곳이 좀 자극적이었나봐. 그 헤드가 되게 빨개 오돌토돌하게 올라오고.
그러니까.
오늘 땀을 많이 흘려서 그랬나? <laughs>
그런 것도 있겠지.
피부가 민감하긴 민감한갑다 내가. 제가 좋아하는 팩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라에게 양보하겠습니다.
우와.
아이뽀 엑스퍼트 하이드레이팅 마스크.
개길어.
그리고 나는 조이 가지팩. 이건 진짜 좋아서 내가 마켓을 하고 싶을 정도야.
아, 진짜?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오늘의 더위가 다 날아가는 느낌?
오. 세상에, 씨, 저게 뭐야? 어머나.
어머나 세상에나.
<laughs>
뭐야, 그거?
낙타인가? 팩을 떼고 마무리로 크림을 바르겠습니다. 크림은 요거 셀루닉 래디언스 퍼밍 크림. 저는 요거를 한 이렇게 3번 정도 펌핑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온 얼굴에 발라줍니다. 팩까지 해줬으니까 이것도 같이 해줄게요. 근데 오늘 햇빛을 많이 쐬서 여기가 아직 좀 붉은데 이건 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예요.
허락을 받고 내주신다는 건 무슨 뜻인가요?
친구네 집이 복층이어서 나는 복층 처음 가봐서 와 이러고 나 혼자 올라가서 남자애들 다 1층에서 자고 더워가지고 다시 내려왔잖아.
그렇게? 뭔 뜻이라나? 이진우 동생이라며. 내가 진우보다 위니까 형이 말로 올게.
마룻바닥에서 다시 자고. 맞아. 네.
4번 뭐야?
바다보다 더 바다 같아.
어. 아, 얘 진짜.
근데 3번은 좀 제일 바다 안 같아.
아.
안녕하세요. 이쪽은 햇님입니다. 불 켰습니다. 여기다가 차돌박이 두 근과 숙주도 볶을 거고요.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laughs> 왜 저래?
<laughs> 아, 지금 보면 안 되겠어. 내일 봐야겠어, 이거. 아, 요새 저 광고 되게 싫어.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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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게임 광고.
그게 뭐야? 나 왜 모르지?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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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몰라?
응.
아, 왜 이렇게 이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떠? 이 광고 보기 싫다고 체크해도 자꾸 나와. 아. 잘 자.